가봤고 뭐 이런 구구절절 내용입니다. 짧게 들려드릴게요.
우리 같이 지냈던 집 앞에 다녀왔어. 긴 잠에 들 시간에 일렁이는 커튼 관련한 불빛. 아 이런 내가 상상했던 건 긴 어둠 속 괴로운 네 모습 얼룩진 그림자였는데 너 없이 지켜왔던 맘이 내려앉았어. 곁에 없는 네 모습은 왜 이렇게까지 맑고 당당한지. 아 이런 네가 남긴 내 몫을 혼자 이겨내지 못할 거야. 내게 필요한 게 너인 걸 알면 한 걸음 손 닿을 것 같은 한 걸음 슬프게 떠오르는 계절만 날 알아보는구나. 한 걸음 우리 사이를 갈라놓은 살아 숨쉬는 하늘마저 또 너를 채가는구나.
감사합니다. 이런 어쿠스틱.